자, 선수들 준비해 주세요.
자, 알씨 레포츠 준비 다 됐고요.
자, 우리 팀 스펙터도
네, 좀, 좀 더 겹쳐 주셔야 돼요. 그 경기 중에 떨어지니까 네, 안 떨어지게.
네. 자, 지금 이제 팀별로 그 블루팀은 저희가 파, 아, 파란색으로, 그리고 이제 아, 레드팀 빨간색의 엘이디를 아, 착용하게 되는데요. 자, 이게 엘이디가 아, 가끔 고장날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저희가 좀 급하게 아, 파란색 테이프와 빨간색 테이프를 어, 바로 바뀐다는 점 우리 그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일 조의 사 강 진출팀이 나오는 경기가 되겠습니다.
자, 자, 양팀 다 준비 됐습니다. 경기 시작 십 초 전.
경기 시작 십 초 전입니다.
자, 이제 손에 땀을 쥐는 사 강에 올라가면 그 다음 경기 이기면 결승 진출입니다. 자, 갑니다. 시작하자마자 자, 자, 밀어넣죠. 자, 팀 스펙터. 자, 첫 번째 건 한 골 가볍게 넣고요. 자, 이게 들입니까? 알씨 레포츠도 한 골 집어넣었어요. 자, 이렇게 되면 현재까지 일 대 일이지만 팀 스펙터 더 이상 용납할 수가 없죠. 자, 하지만 알씨. 자, 우리도 이대로 멈출 수 없다. 이 대 이. 다시 한번 삼 대 이로 앞서가고 있습니다. 팀 스펙터. 자, 우리에게 자비란 없죠.